여기 이제 신주쿠 거리거든요. 사람 굉장히 많죠. 여기 SEGA 있네. 어, SEGA 오락실 인형 뽑기. 저기 들어가면, 저기 들어가도 되려나? 한번 들어가 볼까? 인형 뽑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쿠 손오공 멋있죠? 인형 뽑기, 인형 뽑기. 뭐야 이거? 핑크, 핑크네, 핑크. 어, 왜 이렇게 드래곤볼이 많냐? 여기 초사이언 쓰리랑 뭐 엄청 많네. SEGA, SEGA, SEGA. 와, 이거 엄청 멋있다. 이거 엄청 멋있다. 세가예요, SEGA. 예. 여기 나미도 있네, 나미. 나미, 나미, 나미. 아, 나미가 아니고, 야, 나미 아니다, 이거. 그거 원피스에 나왔잖아요. 원피스에 나왔었는데 누구였더라? 와, 퀄리티 보소, 이거. 루피 퀄리티 보소, 와. 이건 이제 그건가요? 이제 해적왕이 됐을 때 모습인가? 이 모습은 이제 해적왕이 됐을 때 모습인가? 루피. 샹크스. 샹크스 멋있네. 아, 근데 여기 피규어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 피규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야, 여기. 여기 나미 있네. 어. 아니, 피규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야, 여기. 진짜 피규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다. 와. 행콕. 행콕이네요, 행콕. 행콕이고, 이거는 크로커다일. 우리 눈물의 에이스. 눈물의 에이스. 아, 근데 이거 진짜 퀄리티가 박살난다. 사람들이 이래서 피규어를 모으는구나. 사람들이 이래서 피규어를 모아. 아, 진짜 멋있다. 와, 이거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 장난 아니야. 와. 나 피규어를 왜 모으는지 이해가 안 됐는데 여기 와보니까 진짜 모을만 하구나. 여기 봐봐. 이런 거 너무 멋있지 않아?
이거는 이제 초창기 때 오고, 초창기 때 오고. 아, 너무 멋있다. 이제 뭐 이런 거라던가, 어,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도 있고, 이렇게 인형도 있고. 이거 뭐야? 이거 배트맨이네. 여기 배트맨 있네요, 배트맨. 배트맨도 있고. 베지트! 이거 그거네. 이마에 자세히 보니까, 그거 뭐야. 그거 마인부 때. 마인부 때 저거 오공이랑 싸우려고. 여기 뭐 피카츄도 있고. 진격의 거인은 없어 보여요. 여기 잠만보 있네요, 잠만보. 이 층은 뭐지? 이 층 한번 가보자. 이 층 한번 가보자, 이 층. 그러니까 인형 말고, 인형 말고 피규어가 엄청나게 좋네. SEGA가 오락실이거든요. 별의 별 희한하게 다 있다, 와. 별의 별 희한하게 다 있다, 진짜. 와. 이 캐릭터 뭐야? 귀엽다. 캐릭터 귀엽다. 이 층은 그거네. 그러니까. 형님들 이거 캐릭터 이름 뭐더라? 페이트, 페이트. 이거 캐릭터 아시나요? 이거 유명한 캐릭터 아닌가? 세이버, 세이버, 세이버. 세이버인가? 이거 유명하잖아요. 피규어 이거 유명하잖아요. 아, 근데 일본 진짜, 일본 진짜 오락실 잘 돼 있다. 저도 처음 들어와 봤어요. 저도 처음 들어와 봤는데, 와, 진짜 오락실 진짜 잘 돼 있다. 역시 이런 거는 좋아, 일본이. 오락 문화는 진짜 최고야, 일본이. 장난 아니, 장난 아니구만, 진짜. 와.